안녕하세요. 심플하다 스튜디오입니다. 앞으로 Final Cut Pro seven을 사용하며 필요할 만한 꿀팁들을 심플하게 설명해 드릴 예정입니다. Final Cut Pro seven은 macOS Sierra 십 점 십이 점 육 이하 버전에서만 사용 가능한 프로그램입니다. 먼저 이번 시간에는 기본 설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Final Cut Pro seven을 실행하면 왼쪽에 있는 이 창은 브라우저라고 부릅니다. 이 창은 편집에 사용할 파일을 불러오거나 편집하는 시퀀스를 관리하는 곳입니다. Drag and drop이나 마우스 우클릭, Import, File 또는 Command I를 눌러 편집에 사용할 파일을 불러올 수 있으며 폴더제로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파일을 클릭하고 엔터를 누르거나 더블 클릭을 통해 이름도 바꿀 수 있습니다. 실제 파일 이름은 바뀌지 않으니 편한 이름으로 바꾸셔도 됩니다. 그리고 Command B 혹은 우클릭, New Bin을 눌러 이 안에 폴더를 만들어 관리할 수도 있습니다. 미니 프로젝트 개념의 시퀀스는 Command N 혹은 마우스 우클릭, New Sequence를 눌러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옆에 Effect 탭은 transition이나 필터 등 효과가 정리된 탭입니다. Final Cut Pro는 다양한 효과를 가지고 있고 여기서 특정 효과를 찾고 싶을 때는 Command F를 누르셔서 검색하시면 됩니다. 자주 쓰는 효과는 Favorite 폴더에 넣어두면 편리합니다. 가운데 있는 이 창은 Viewer라고 부르고 총 네 가지 탭으로 나누어집니다. 먼저 비디오 탭은 모션이나 효과가 적용되지 않은 순수 파일의 영상을 볼 수 있는 탭입니다. 이 탭이 필요한 이유는 편집 시 다양한 효과와 크기 변화를 주기 때문에 수정을 하거나 편집 도중 이 파일의 원본은 뭐였지? 하고 확인을 할 때 유용한 탭입니다. 그 옆에 스테레오 탭은 순수 파일의 오디오 파형을 볼 수 있는 탭입니다. 여기서 레벨을 이용해 오디오 레벨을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Pan은 마이너스로 조정할수록 왼쪽 사운드 크기를 키워주고 플러스로 조정할수록 오른쪽 사운드 크기를 키워줍니다. 레벨과 pan 모두 마크를 찍어서 오디오 효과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 옆에 필터 탭은 말 그대로 영상에 적용된 효과를 볼 수 있는 탭입니다.
그 옆에 모션 탭은 크기부터 이동, 자르기, 비틀기, 투명도, 그림자, 속도 등 다양한 모션 효과를 줄 수 있는 창입니다. 이 탭에서도 마크를 찍어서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맨 오른쪽에 있는 창은 캔버스라고 부르고 타임라인의 현재 위치의 영상을 보여줍니다. 이 창에서 직접 마우스나 단축키를 통해 영상의 변화를 줄 수도 있습니다. 맨 아래 큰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창은 타임라인이라고 부릅니다. 파일들을 자르고 붙이고 효과를 주기도 하는 창입니다. 그리고 여기 조그만 창은 tool palette이라 부르고 마우스 역할을 지정해주는 창입니다. 여기 조그만 창은 오디오 미터라고 부르고 오디오 레벨을 나타내주는 창입니다. 각각의 창이 없어질 경우 상단의 윈도우에 들어가셔서 원하시는 창을 클릭하시거나 여기에 적혀있는 단축키를 누르시면 창이 다시 나타납니다. 이상 기본적인 설명을 해봤고 다음 시간에는 편집 전 기본적인 세팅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